자, 와일드티비 먼데이스 칠십이 주차 화요일날 펼쳐지고 있는 먼데이스 대회라니 이게 맞나요? 자, 일단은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Solar 강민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자, 현재 김도우 선수와 강민수 선수의 팔 강 경기. 현재 이쪽 라인은 정재영 선수와 맥스펙스 선수가 팔 강 경기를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프로토스 대 저그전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상대를 괴롭힐 수 있는 비-, 빌드의 가짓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초반을 어떻게 꾸리느냐, 그리고 중반에 어떠한 유닛으로 공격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확 바뀔 수 있거든요. 뭐 김준호 선수가 이제 중국 대회에서 보여줬던 그런 식의 플레이들이 사실상 저그에게는 지옥과 같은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김도우 선수와 강민수 선수의 경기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자, 현재 펼쳐지고 있는 경기는 어, 주간 토너먼트 와일드티비 먼데이스 경기인데 오늘 화요일날 펼쳐지고 있는 먼데이스 경기입니다. 그래서 뭔가 오늘 월요일 같아요. 어, 직장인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지옥 같은 이야기지만 어, 오늘 화요일인데 월요일 같은 느낌입니다. 네, 일단은 뭐 김준호 선수가 중국 대회 후 인터뷰에서 보더라도 이제 뭐 김도우 선수에게 프로토스 일 위 자리를 좀 뺏겼던 것 같은데 이번에 다시 좀 되찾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김도우 선수가 뭐 이더블유씨를 기점으로 해서 진짜 엄청난 폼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주춤했던 김준호 선수의 자리를 김도우 선수가 좀 꿰찼었는데 지금은 다시 또 이 김도우 선수가 오히려 약간 주춤하고 김준호 선수가 다시 또 올라섰죠. 자, 일단은 강민수 선수와의 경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초반이고 우주관문을 준비. 근데 확실히 김준호 선수와 김도우 선수의 경기, 뭐 양 선수를 좀 비교해보면 기본적으로는 좀 유닛 활용에 있어서 능한 선수는 김도우 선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한 유닛이든 최적의 이득을 거두는 가성비 높은 싸움들을 많이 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하는 선수 입장에서는 김도우 선수가 좀 더 까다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김도우 선수는 유리한 경기는 끝까지 강하게 버티고 오히려 좀 불리한 경기들은 이백 병력을 갖춰서 이백 대 이백 싸움으로 끌고 가려는 듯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어찌됐든 초반의 주도권, 강민수 선수 입장에서도 최대한 일꾼을 살리면서 최적화 맞추고 오히려 저그가 타이밍을 만드는 식의 플레이가 현재로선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세 번째 멀티를 준비하고 있고 예언자는 나왔고 두 번째 예언자도 현재 생산이 이어지고 있죠. 기본적으로 저그 대 프로토스전 제가 중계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 저그 대 프로토스전에서 기본은 초반에 일꾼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지켜내느냐거든요. 자, 두 번째 예언자 나왔고 자, 저글링으로 일단 예언자가 일꾼을 잡으러 오지 못하게 계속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본진, 앞마당, 그리고 트리플. 자, 다시 한번 일벌레들 계속 생산 이어지고 있고 본진과 앞마당 미네랄 최적화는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트리플 마찬가지. 네, 현재까지는 강민수 선수가 일벌레 정말 잘 살렸어요. 김도우 선수의 예언자가 딱히 저글링 소수 잡아낸 거 제외하고는 일벌레를 잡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삼 예언자 그리고 사사도 정도로 보이거든요. 자, 이 뒤쪽에 사사도 일꾼을 여기에서 얼마나 잘 지켜내느냐입니다. 자, 뒤쪽으로 돌린 저글링. 자, 정면 쪽에 저글링도 많고, 자, 예언자는 일단 여왕으로 몰아냈어요. 자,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탐사정 피해 혹은 지금 뭐 수정탑 파괴당하면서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러면서 귀한 쿨까지 빼버렸습니다. 이러면 이 저글링 완전 특공대 역할 충실하게 해줬고, 이러면 이제 김도우 선수가 오히려 좀 말리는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네, 어, 예언자 한기와 소수의 사도. 김도우 선수가 느끼기에도 본인이 생각보다 좀 많이 말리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안정적인 수비 후 자, 이런 예언자 소수를 이용해서 또 한번 피해를 누적시켜 주려고 하는데 확실히 지금 강민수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언자에 딱히 피해를 받지 않고 있어요.
자, 기사단 기록보관소. 자, 그러면서 지금 트리플의 미네랄 최적화 끝났고 육가스 확보하면서 뭐 사이오닉 폭풍 연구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집정관으로 타이밍을 잡기에는 사실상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 것이고, 자, 그렇다면 약간 불리해지는 상황 속에서 김도우 선수의 선택은 결국에는 멀티 늘리면서 병력 짜내고 인구수 이백, 그리고 한방의 타이밍, 그리고 본인의 장기인 유닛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효율성, 가성비 높은 싸움을 하겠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일단은 관문을 먼저 늘려놓습니다. 상대방이 바퀴 병력들이 쌓이고 있는 걸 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병력의 양을 확보해야 상대방의 공격을 막을 수 있고 중장기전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오관문이 동시에 이어지고 있고, 자, 이러면 구관문이 준비되는 것. 자, 작게 계속 계속 좀 피해를 누적시켜주고 있는 강민수. 자, 사이오닉 폭풍과 함께 불멸자도 일단은 계속 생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근데 이거는 무조건 강민수 선수가 이번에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병력을 짜내고 있거든요. 자, 거기에 배주머니 연구까지 준비하고 있는 건, 자, 여왕을 태워서 동시에 공격을 찐으로 가겠다. 아, 이거 여왕 탑니다. 갑니다. 아, 사이오닉 폭풍. 자, 그래도 연구는 완료가 됐고. 자, 고위기사 내기. 자, 사이오닉 폭풍. 자, 폭풍 통해서, 오, 자, 그래도, 자, 무시하고 안쪽으로 파고 들었거든요. 자, 병력의 양이 많다고 생각을 하니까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오. 아무리 인구수가 뻥튀기 되는 저그의 바퀴 병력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정도의 타이밍의 공격은 굉장히 날카롭고 매서웠거든요. 아, 탐사정까지 동원되는, 자, 김도우. 자, 추가 광전사 찍으면서 막아내나요? 막아내나요? 자, 그래도 꾸역꾸역 탐사정 동원해서 추가 광전사 찍으면서 막기는 막았습니다. 어, 뒤쪽에 추가 병력. 자, 고위기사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고, 어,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그가 그냥 압도하고 압살시키면서 게임 끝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김도우 일단은 버텼어요. 자, 다시 한번 추가 병력. 불멸자도 두 기. 자, 뒤쪽에 지금 앞마당 쪽으로도 바퀴 병력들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의 병력들이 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소수의 바퀴에 의해서 광전사가 일단은 빨려 들어갔고, 자, 이쪽은 마찬가지 불멸자와 보호막 전사 끼면서 추가 광전사와 함께 버티고 있습니다. 오. 와, 근데 김도우 선수가 지금 생각보다 너무 잘 막아요.
어... 아, 불멸자가 지금 여섯 기째 찍히고 있습니다. 자, 정면 사이오닉 폭풍. 아, 근데 진짜 병력 양이 일단은 강민수 선수가 어마무시하게 계속 그냥 생산되는 즉시 싸움을 걸어주고 있기는 한데, 김도우 선수의 생산 속도, 그러니까 생산량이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누가 보면 포베이스 돌리고 있는 줄 알 것 같은데 지금 현실 쓰리베이스입니다. 쓰리베이스에서 찍는 병력의 양이 솔찬하거든요. 오. 야, 계속 바퀴 중심의 병력 생산을 이어주고 있는 강민수, 인구수 백칠십에서 백팔십 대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자, 다시 한번 병력들 계속 퍼붓는데 이게 불멸자가 쌓이면 쌓일수록 강민수 선수 입장에서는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냥 뚫렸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건데 그걸 막아내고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자, 바퀴 병력. 아, 근데 일단은 불멸자가 꽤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또 한번 사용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야, 사이오닉 폭풍. 아니, 근데 수비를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김도우 선수는 유닛의 극대화? 그러니까 유닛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걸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진짜 싸움 자체가 기가 막혀요. 어? 자, 뒤쪽 사이오닉 폭풍. 자, 불멸자. 와, 근데 이쪽에도 사이오닉 폭풍도 일단 또 잘 들어갔습니다. 아, 오, 군단 숙주 준비. 불멸자의 양이 많아지고 사이오닉 폭풍을 지금 사용하게 만들려고 일단 군단 숙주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좀 자연스러운 거는 이제 히드라리스크로 좀 전환되지 않을까, 가시지옥을 준비하지 않을까였거든요. 근데 군단 숙주를 활용해서 자, 병력의 양으로 그리고 힘으로 한번 압살시켜 버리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바퀴 소수로 열두 시 쪽으로 유도해 놓은 다음, 자, 정면, 자, 병력의 조합이 갖춰진 곳에 자, 공생충과, 아니, 식충과 함께 들어가서 나머지 병력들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자, 오히려 싸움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는 거는 김도우 선수 쪽이거든요. 오, 자, 계속 사이오닉 폭풍. 자, 멸자는 멸자대로. 자, 굉장히 지금 김도우 선수가 진짜 원래는 끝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근데 진짜 수비를 잘하고 있어요. 딱 정확하게 상대방의 병력이 어느 쪽으로 어느 정도의 병력이 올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광전사 소수로 그냥 딱 막아내고 있는 그런 사이즈들이, 와, 김도우 진짜 이거는 강민수 선수가 이겨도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이긴다고 하더라도 이게 왠지 좀 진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어... 어, 자, 일단은 식충. 자, 군단 숙주의 쿨타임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러면 당장의 유닛의 화력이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더 세 보이거든요. 어, 불멸자 지금 열 개입니다. 이거 지금 백업 병력들이 받쳐주지 못하면 식충이 던져지기 전, 아니면 이제 식충이 던졌다고 하더라도 한 타이밍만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사이니 폭풍. 어, 자, 차분가기까지 이용해서 수비. 어, 컨트롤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어, 근데 진짜 불멸자 많기는 진짜 많습니다. 자, 소수의 병력 돌리는 것. 자, 정면. 어, 자, 불멸자의 힘으로 밀어붙이는데, 자, 그래도, 자, 그래도, 자, 그래도 막히는 사이즈로 가죠. 인구수 오십 차이 나거든요. 어, 사이즈 폭풍. 자, 뒤쪽에 광전사가 힘을, 야, 도움을 주러 오기는 했습니다만, 와, 근데, 와, 근데 저그의 병력이 순삭당했어요, 지금. 아니, 군단 숙주 쿨도 지금 저기에 사용을 해버렸기 때문에, 와, 이거 멀티는 멀티대로 피해주지 못했고, 야, 본진 쪽 소환되면서 오히려 강민수 선수가 우왕좌왕하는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아, 추가 광전사. 아, 계속 본진 쪽에 어그로까지. 자, 이러면 지금 저그 본진 앞마당 트리플 네 번째 멀티인데, 김도우 선수도 본진 앞마당 트리플 네 번째 멀티거든요. 와, 이거는 자, 식충이 여기에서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면, 와, 이거 이대로 병력 조합 다시 한번 돼서 내려갔을 때 막아내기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오? 야, 지금 아니 김도우 선수의 병력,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에이치피 일 남았을 정도로까지 부려먹고 있어요, 김도우. 공삼업이 완료되어 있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공일업 저그 그냥 우습거든요. 야, 이쪽에 병력들 어그로 끌려있는 것도 모든 병력이 집중해서 밀어도 모자랄 판에 밀어내기 굉장히 좀 버거워 보이고, 이쪽에는 보호막 중요소도 일단 수정탑을 파괴시키면서 무용지물로 만들려고 하는데, 자, 사이오닉 폭풍으로 식충과 함께, 자, 군단 숙주가 계속 식충을 던져주고 있지만 막 그렇게 효율적인 상황이 나오지 연출되고 있지는 못합니다. 자, 오히려 사이오닉 폭풍. 와, 김도우 병력의 조합이 갖춰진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야, 오, 담즈. 아, 뒤쪽에 차무감기 광전사 소환하면서 병력들의 길목을 차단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와, 이거 아니 그냥 오히려 프로토스가 오베이스를 준비하면서 더 많은 자원 확보가 곧 있으면 이루어집니다. 아, 자, 불멸자. 야, 사이니 폭풍 계속하려. 자, 최후의 최후의 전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지. 와, 김도우. 자, 강민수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Solar 강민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어요. 첫 번째 세트 놓고 보면 무결점 프로토스 느낌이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자, 반면 강민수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강민수 선수는 그냥 밀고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오히려 강민수 선수는 후반에 대한 플랜이 사실상 좀 없는 느낌으로 플레이가 됐다면 김도우 선수는 맞고 나서 이후의 플레이가 워낙에 좀 체계적이었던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게임을 끝낼 타이밍에 끝내지 못했다. 왜냐? 김도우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 자, 그게 결국에는 패배로까지 이어졌고 기세에서 완전히 지금 김도우 선수가 오, 어, 물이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지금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컨트롤 시프트를 한 번씩 제가 누르거든요. 컨트롤 시프트 F를 해야 이 자동으로 유닛 고정이 되니까. 이거 세팅을 좀 바꿔야 되겠어. 이거 설정 중에 이거 없애는 게 없나? 한 번씩 이렇게 자꾸 떠요. 이거 끝나고 한번 제외시켜 봐야 되겠습니다. 우주관문 준비하고 있는 김도우. 요즘 뭐 프로토스 대 저그는 무조건, 야, 무조건 우관이 기본입니다. 자, 일단 예언자 혹은 공허 포격기를 준비할 것이고, 자, 아, 단축키 조정을 하면 되겠구나. 음, 감사합니다. 네. Oh my god it's 코리아님, 어, 좋은 아이디어 제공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본진과 앞마당 그리고 트리플. 아, 아까도 이 앞선 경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일벌레를 어느 정도까지 지켜내면서 최적화를 맞출 수 있느냐. 무조건 일벌레 정말 잘 지켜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일벌레 한두 기에 의해서 최적화 차이가 진짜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경기 초반은 필사적으로 막아야 하는 것이고요. 자, 일꾼 두 기. 어, 자, 세 기까지는 못 잡았어요. 예언자 두 기 여전히 대기하고 있고, 황혼회와 재련소 추가 저글링 그대로 또 내려옵니다. 오, 야, 네 기. 야, 네 기 잡고 또 빠지고. 오, 다섯 개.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예언자가 일꾼을 많이 잡았는데요. 그냥 한 세 기 정도에서 머무를 줄 알았는데 다섯 개나 잡았습니다. 야, 강민수 선수 <laughs> 지금 채팅창에 계속 이 저글링 난입을 강민수가 안 한다라고 하는 게 이게 김준호였으면 난입했다 이런 의견이거든요. 시청자분들의 이야기가. 그러니까 지금 아이디 닉 보고 김준호였으면 저글링이 그냥 난입을 했을 건데 닉 봤을 때 김도우니까 저글링이 안쪽으로 난입을 안 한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난입을 했습니다. 어, 자, 근데 저글링이 다 잡혔어요. 자, 그리고 자, 여왕의 움직임이 현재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계속 점막이 펼쳐지는 게 뭐 물론 상대방 진영 쪽으로 펼쳐지긴 펼쳐지겠지만, 어?
<laughs> 어? <laughs> 이게 뭐 모두가 의아한 플레이였습니다, 강민수. 뭐 예언자나 사도에 일꾼 안 잡히려고 부화장을 준비하다가 취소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건데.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을 건데. 어, 안쪽. 자, 사도와 추적자. 자, 여전히 예언자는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부화장도 아까 실수하지 않았으면 진작에 다 펼쳐졌을 텐데. 네, 와, 근데 이 와중에 또 일꾼, 아, 다섯 개, 여섯 개는 안 된다. 자, 오. 아, 소수의 병력으로 압박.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에 네 번째 멀티 방해해주는 플레이가 나오는 거는 맞는데 병력의 개체수를 유지하면서 버-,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병력을 야금야금 먹어주고 있는 김도우. 아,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셉니다, 지금. 지금 강민수 선수도 일벌레를 좀 충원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일꾼만 빡 찍을 수가 없어요. 중간중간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 찍으면서 일벌레 한두 개를 계속 추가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안쪽으로 들어오다가 정지장 쏘움을 한번 잘못 걸리면 그때부터는 병력들 계속 더 먹힐 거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도우 선수가 부대 보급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멀리서부터 병력들을 계속, 그러니까 추적자로 소수의 병력들을 야금야금 먹어주면서 본인은 뒤쪽에서 병력의 조합을 갖추면서 병력의 양 또한 늘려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돌진 업그레이드도 거의 완료됐습니다. 자, 광전사, 추적자, 거기에 고위기사, 사이오닉 폭풍 연구도 완료됐고, 세 시 쪽에 네 번째 연결체까지 자, 굉장히 체계적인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 강민수 선수 입장에서도 가시지옥이 나오면 그래도 약간의 숨통이 트일 거예요. 지금은 강한 압박에 계속해서 우왕좌왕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열두 시 쪽 자, 가시지옥, 상대방의 병력들이 많지 않을 때 밀어내고 싶겠지만, 자, 밀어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가시지옥 때문에. 자, 사이오닉 폭풍 계속 활용. 아, 그래도 이 멀티 날려버리는데요. 날려버리는데요. 아, 근데 진짜 김도우 선수가 플레이 자체가 너무 단단해요.
확실히 사이오닉 폭풍이 한 곳에 들어가는 데미지가 뭐 이렇게 시간적으로 굉장히 길게 느껴지기 때문에 뭐 가시지옥이나 이런 고정성 유닛에겐 좀 효율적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와, 이 멀티까지 날아가면 저그 two base거든요. 오! 야, 이러면서 광전사로 또 흔들어주기. 자, 저글링 안쪽으로 난입. 자, 이러면서 폭풍함이 준비되고 있었고, 와, 이게 멀티가 곳곳에서 지금 파괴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강민수 선수가 이제부터는 병력을, 오, 자, 그래도 자, 가시지옥에 약간 빨려 들어갔습니다. 난전을 지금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도 중간중간 놓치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어, 오, 자, 순간적 히드라. 자, 가시지옥은 아, 계시를 통해서 일단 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김도우 선수의 병력들이 약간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민수 선수의 순간적 난전에 의해서 병력들이 한 곳에 집결해서 화력을 뽐내야 되는데 약간 좀 따로따로 각개격파 당하는 느낌이 있어요. 어, 뒤쪽 병력들, 자, 앞뒤로 자, 계시가 뿌려져야 상대방의 병력들의 이 가시지옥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텐데, 감시군주를 먹었고 오히려 뒤쪽에 병력들 합류하는 병력들을 와, 중간에 각개격파 계속 시켜주고 있고요. 지지! 자, 김도우 선수가 강민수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세미파이널 진출에 성공합니다.